안녕하십니까. One Bottle의 책 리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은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입니다. 이 책의 작가는 와타나베 준이치라는 작가이며 초조해하지 않고 나답게 사는 법을 17챕터에 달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냥 서점에 갔는데 손이 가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책 리뷰 진행하겠습니다. 작가는 이 책에서 둔감력을 긴긴 인생을 살면서 괴롭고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다시 일어서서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강한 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 초입에 둔감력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저는 4개를 골랐고 둔감력이 충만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둔감하지 않고 엄청 덤벙대는 성격이라고 저 자신을 생각하는데요. 아무튼 책에 나오는 지표로서는 제가 좀 둔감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책에 있는 총 17챕터를 설명하기는 어렵고 제가 마음에 든 챕터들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왜 이 챕터들이 마음에 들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 챕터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만 생각해보면 그냥 제가 듣고 싶던 말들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챕터 2번 스트레스조차 가볍게 무시해버리는 둔감함의 힘이라는 챕터에서는 작가가 겪은 두 명의 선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선배 A는 교수님한테 혼나도 훌훌 털어버리는 둔감력이 있는 사람이고, 선배 B는 교수님한테 혼나면 세상이 무너질 듯한 충격을 받는 둔감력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후에는 선배 A는 병원장이 되었다고 하고요. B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든 생각은 둔감력이 없다고 높은 자리에 못 가는 건가? 아니면 작가가 의도적으로 숨긴 건가? 라는 의문이 들지만 알 수 없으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저의 경우에 대해 좀 생각을 해보면 저도 선배 A와 같이 훌훌 털어버린다기보단 좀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게 문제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고, 어쩌다가 먼저 들어라 라는 책을 읽고 사람들의 말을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방이 하는 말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적도 있었고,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그러다 보니 그 들은 걸 한번 해보니 제 삶에 도움이 되는 경우들이 존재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챕터에서 얻은 인사이트는 남의 말을 듣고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너무 깊게 고민하지는 말자. 어느 정도 하고 안 되면 그냥 머릿속에서 털어내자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챕터 5번 어디서든 잘 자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다. 작가는 어디서든 잘 자는 사람과 잘 못 자는 사람을 말하며 잘 자는 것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증거로 잘 자는 사람과 잘 못 자는 사람은 하루 4시간의 수면 시간 차이가 나며 1년에 1460시간이라는 기적의 계산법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계산 자체는 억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론적으로 잘 자는 게 좋다 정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가는 불면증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불필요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엔 평소에 자려고 하면 잠에 좀 빨리 빠져드는 편입니다. 근데 가끔 늦게까지 잠에 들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그냥 유튜브에서 ASMR이라고 수면 유도 음악을 들으면서 누워있으면 이상하게 잠에 들게 됩니다. 아마 제가 이 챕터에 좀 마음에, 이 챕터가 마음에 든 이유가 제가 잠이 안 올 때 사용하는 방법과 작가가 소개하는 저 불면증 치료하는 방법이 좀 유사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제가 얻은 인사이트는 불면증의 해결책은 불필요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며, 나 같은 경우엔 ASMR을 활용하고 있다 정도 소개하고 있, ASMR을 말, 아, 죄송해요. 말 꼬였네요. 아무튼 소개 안 해도 다 이해하셨죠? 넘어가겠습니다.
챕터 6번 누가 뭐래도 나를 사랑하는 게 먼저다. 이번 챕터에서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는 애기가 있었으며 그 그림 그린 것을 옆집 아줌마한테 가서 자랑을 하면 옆집 아줌마는 칭찬을 해주고 그 칭찬 듣는 것이 좋아서 그 애기는 그림을 더 열심히 그렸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옆집 아줌마는 칭찬을 해주면서 이런 피드백이 계속 오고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애기는 위대한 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작가는 재능은 있거나 없거나 하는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끄집어냈는가라는 문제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를 좀 생각을 해보면 저는 칭찬을 해주는 사람보다는 놀리거나 압박을 주는 사람이 제 인생에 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제가 혼날 만한 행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이 그런 편입니다, 저는. 아무튼 그래서 놀리거나 압박을 줬겠죠. 아무튼 좀 이 이야기로 좀 더 돌아오면 현실적으로 저 자신을 이렇게 칭찬해주는 사람을 찾기는 어려우니까 저는 그냥 제가 어떤 무언가의 행동을 하면 제 자신을 칭찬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 무언가라는 행동이 나쁜 짓이 아닌 경우에 말이죠. 아무튼 내가 뭘 하면 내 자신을 칭찬하고 그래서 재능을 끄집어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에 맞춰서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좀 칭찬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얻는 제 인사이트는 내 자신을 칭찬하고 재능을 이끌어내보자 정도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13번 챕터 타인은 끝까지 타인일 뿐이다. 여기서는 어떤 할머니가 옷을 화려하게 입고 나 어때? 이러면서 동네 사람들한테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면 동네 사람들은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주었다고 합니다. 거기서 할머니는 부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사람을 부정적인 피드백은 둔감력으로 무시하거나 이겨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화려한 옷이 어울리는 할머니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의 경우로 좀 더 또 생각을 해보면 <laughs> 제가 노래를 잘 못하는 거 알고 있는데 그냥 저 자신을 자칭 유튜버라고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편집을 잘 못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편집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재밌습니다. 재밌다 보니까 좀 즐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 과정을 좀 계속 이런 유튜브 활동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저도 어느 정도 구독자가 있는 유튜버가 되겠지라는 꿈을 갖고 계속 활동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챕터에서 얻은 인사이트는 내 생각을 단호히 밀고 나가겠다 싶으면 주위 신경을 쓰지 말고 주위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말고 밀고 나가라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해서 제가 얻은 인사이트를 한 번 더 읽으며 마무리 짓겠습니다. 남의 말을 듣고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너무 깊게 고민하지는 말자. 어느 정도 하고 안 되면 머릿속에서 털어내자. 불면증의 해결책은 불필요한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난 이럴 때 ASMR을 활용하면서 불필요한 생각을 털어냅니다. 내 자신을 칭찬하면서 나의 재능을 이끌어내보자. 내 생각을 단호히 밀고 나가겠다 싶으면 주위 신경을 신경 쓰지 말자. 이만 책 리뷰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